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민성의 수급포착입니다. 제가 영상으로 계속해서 매주 화요일, 목요일 날 이제 수급이 보이는 종목들을 체크드리고 있는데, 처음에는 손오공 종목 말씀드리고 나서 이렇게 좋은 흐름, 상승이 나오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도 오늘도 역시나 좋은 흐름을 이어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처럼 시장이 좀 어렵긴 하더라도 우리가 수급을 보면서 단기적인 트레이딩이든 스윙이든 접근해서 괜찮게 차익을 노릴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서 우리가 어떠한 수급이 들어오고 좀 차트를 어떻게 만들어 가는지, 그리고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해서 체크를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봐야 될 종목은 포스코퓨처엠입니다. 이차전지는 아무래도 시장에 대한 관심도가 가장 아직까지 높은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상승을 하고 많이 하락을 하고 있어요. 백만 원 깨지고 지금 칠십만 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여전히 매도 리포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어, 기관들에 대한 공격이 많은 종목이 바로 에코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기려고 하기보다는 좀 여기에 대한 잡음이 끝났을 때 접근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잡음은 없고 이제 대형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만들어지면서 매수 리포트도 나오고 좀 에코프로랑 반대적인 분위기가 조성이 되고 있고, 똑같이 이차전지에 대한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는 게 바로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 지금, 어, 지금 상한가를 치고 나서 갭을 다시 메꾸고 다시 하락을 나-, 만들어냈는데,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도 오늘 좀 좋게 잘 붙어주고 있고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수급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던 게 추가 수주가 이제 임박했다, 이런 리포트가 나왔기 때문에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추가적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고, 공매도가 전면 금지가 되기 시작을 하면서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로 공매도 잔고가 줄어들고 있는 추이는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일조가량 쌓였던 공매도 잔고가 어, 최근 들어서 좀 상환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팔천육백칠십칠억가량에 대한 공매도 잔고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결국에는 공매도에 대한 좀 푸시가 계속 들어갈수록 어, 뭐 전부 다 상환을 하진 않겠지만 결국에는 매수로 숏 커버가 들어갈 수 있는 자금들이 아직까지 이렇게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어간다라고 하면은 기관이라든지 외인, 개인 모두 다 어, 가격적인 프리미엄이 굉장히 많이 붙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주가를 상승시키는데 어, 좋은 요소가 될 수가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음극재에 대한 valuation까지 가지고 있고 양극재도 물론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에 대한 배터리 수주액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고 있고, 여기에 더불어서 포스코 퓨처엠은 미래가치 프리미엄이 되어 있는 수주까지 이미 따놓은 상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되는 상황입니다. 계속 찍혀 나갈 수밖에 없는 수주들이 이미 증가를 했기 때문에 꾸준하게 매출이 성장적으로 우상향할 거라는 건 분명히 알고 있겠지만 영업이익에 대한 우려감이 커지면서 주가가 계속 밀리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리튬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서 영업이익적으로 줄어드는 에코프로라든지 포스코 퓨처엠에 대한 어닝 쇼크 우려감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게 자급제 역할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스스로 포스코 그룹에서 음극재, 양극재 여기 모든 value chain을 만들고 판매를 하겠다라는 목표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도까지는 거의 뭐 완벽한 자급제를 하기 위한 목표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매출액은 우상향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영업이익도 점점점 리튬에 대한 가격의 움직임에 따라서 영업이익이 오르고 깎이고에 대한 의존도가 낮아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우려감이 해소가 되기 시작을 하면서 어, 주가가 한 번 더 valuation이 긍정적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에 대한 상환 기간도 남아있고, 이제 정부에서도 계속해서 공매도에 대한 척결을 지속적으로 만들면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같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긍정적인 수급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올 수가 있다라고 좀 해석을 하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시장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그러면은 돈이 계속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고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구간까지 왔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 우리가 매수로 접근을 해서 어, 연말까지는 지켜봐도 스윙으로 좋은 결과를 바라볼 수 있는 타점이 나올 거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수급이 보여지고 단기적인 바닥이 나와서 기대감이 다시 만들어지고 있는 포스코 퓨처엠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어, 더 많은 정보, 더 다양한 정보를 받고자 하신다라고 하시면 네이버 밴드에다가 매일경제 김민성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가 나오니까 가입하셔가지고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조만간 오픈방도 새롭게 오픈을 해서 다양한 어, 장중 정보 드릴 예정이니까 밴드 먼저 가입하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시고 어, 이 오픈방도 놓치지 말고 들어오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